안녕하세요. 용문숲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열세 필지로 분할 매매 중인 아주 작은 단지 남향으로 햇살 좋은 농막 놓기 딱 좋은 소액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단월면 덕수리 현장에 나왔습니다. 남향으로 쫙 펼쳐진 농촌 풍경이 이제 가을을 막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 땅 평탄지여서 접근성 좋은 편이고 전기통신은 지중화해 드릴 예정이고요. 우수관 도로까지 모두 토목 완료하는 조건으로 평당 오십오만 원에 아주 급매 토지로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단월 면소재지는 차량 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편의시설 이용하기 편안하시고 버스 정류장도 이백 미터 앞에 있어서 요 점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으로는 주변 산들은 종중 임야이고요. 고즈넉한 농촌 풍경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을길 현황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우리 토지 앞쪽으로는 막힘 없고 산세 조망을 아늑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필지별 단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단이 있는 경우에는 보강토 이렇게 깔끔하게 공사 마무리 해드리는 조건이고요. 작게는 백사 평부터 크게는 백칠십이 평까지이고요. 금액으로 보시면 오천칠백만 원부터 구천사백만 원까지 일억 이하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난 아늑하게 백 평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그렇게 하셔도 좋고요. 어, 저렴한 토지이니까 두 필지 함께 해도 참 좋겠다 싶습니다. 생산관리지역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이고요. 도로의 우수관 모두 완료해드리는 조건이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평당 오십오만 원의 급매가로 오늘 토지 선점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빠른 답사 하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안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문숲 부동산티비였습니다.